아, 제목이 무서운 얘기죠. 그래서 제목 때문에 여기 불도 다 껐어요 지금. 불도 껐는데 왜 밝아 보이냐? 난 아이돌이니까 여기 조명이 있어요. 뭐 그래요. 무서운 이야기 언제 해줘? 저 사실 무서운 얘기 잘 몰라요. 왜냐면은 들으면 바로바로 까먹거든요. 스테이들이 댓글로 써서 올려주면 그 댓글을 제가 읽어볼게요. 귀신이 자판 두드리는 소리. <laughs> 아, 뭔 소린가 했네. 리노 오빠, 근데 옆에 누구야? 새로운 게스트? 아, 이분이요? 이분? 아니면 이쪽 분? 어느 쪽 분이요? 아, 이쪽 분? 이쪽 분은 오늘 잠시 저의 V앱 진행을 도와주러 오신, 네, 성함이, 아, 말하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제가 연습실 귀신 얘기 한 적 있나요? 어, 아니, 응, 했었어, 해줘, no no, 한 적 없어, 해줘, 해줘, 응, 귀신썰 풀어줘, 엉, 한 적 있었던 것 같아, 아니, 없어, 아니, 했는데 기억 안 나, 아니, 없었어, 했어도 다시 하자, 해줘, 해줘, 몰랑 해줘, 처음 들어봐. 뭐야? 한 거야, 안 한 거야? <laughs> 댄서분들이 많이 연습하시는 연습실들이 이렇게 막 몰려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정말 신기하게 저는 겪지 못했어요. 들어가면은 무조건 부적이 있대요. 부적이 거기가. 왜 그런 부적이 있을까 했더니 이제 직접 겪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지갑 귀신이 있는데 <laughs> 이거 웃겨요. 이 귀신이 돈이 필요했나 봐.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무서워지잖아. 아, 나 진짜. 연습을 하고 있다가 이제 편의점에 다녀올 수 있잖아요. 새벽에 얼마나 목말라, 배고프고. 근데 편의점에 갔다 오고 그러면은 지갑이 없어져 있는 거야. 아니면 잠깐 화장실 갔다가 나왔는데 자기 지갑이 화장실 그 문 앞에 막 있거나, 그냥 뭐 지갑이 이렇게 없어졌는데 결국은 화장실 앞에 계속 떨어져 있었다. 그냥 <laughs> 사람이 훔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화장실을 그럼 왜 버려놔? 귀신 이야기를 빙자한 소매치기 아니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그리고 또 그 다른 연습실에는 다들 이제 쉬는 시간이야. 다 그냥 벽에 기대서 앉잖아요. 누군 누워있고 하잖아요. 거울 쪽에 딱 이렇게 기대서 딱 이제 누가 앉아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손을 톡 얹었대요. 자기 어깨에. 그래가지고 누군지 딱 뒤돌아봤는데 뒤엔 거울이잖아. 그러니까 자기를 건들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옆에는 이제 다들 다른 사람들은 조그만치 이제 떨어져 있고. 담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담 알겠지. 진짜 무섭지, 그치? 갑자기 연습실에 있는데 갑자기 누가 탁 손 올려봐. 그러면 누구세요? 난 진짜 무서운 얘기하는 재능이 없나 보다. 무서운 얘긴데 왜 웃으면서 말하냐고. 아니 몰라, 웃겨. <laughs> 리노 뒤에 승민이.
승민아 뒤에 리노.
그거 택배 얘기 봤어? 택배 얘기가 뭐지? 현관에 들여다보는 작은 구멍이 너무 까매서 그 조그만 거 그거 너무 까매서 불 나갔나 하고 생각했는데 어머, 댓글 넘어갔어. 미안. 택배 얘기 진짜 무서운데 그거 뭐예요? 아, 나 모르겠어. 못 봤어. 아, 크크크크. 아니, 좀 무섭나 했네. 아, 이렇게 쳐다봐서 까맸는데 그게 검은 거 동공이었대요. 그럴 수 있지. 저도 친구네 집 놀러 가면 가끔 초인종 딱 누르고 이제 딱 그거 있으면 이렇게 눈 이렇게 갖다 대고 있을 때 있어요. 맞아, 맞아. 사람이 무섭지, 사람이. 가위 눌린 적 있어? 저 진짜 태어나서 가위 한 번도 안 눌려봤는데 딱 한 번 눌려봤어요. 근데 그게 JYP 오고 나서 한 번 눌려봤어. <laughs> 깨물린다, 깨물린다, 깨물린다. 10시까지 이제 연습실에 왔었어야 돼요. 아침 10시까지. 김포에 사니까 거의 한 8시에 출발을 하면은 되는데 뭔가 그냥 좀 일찍 출발했던 것 같아요, 그날. 아, 오늘은 그냥 빨리 타서 앉아서 자면서 와야지 하는 마음에 일찍 출발을 해서 제가 9시에 도착을 했었는데 그 요가 할 때 쓰는 매트랑 그 네모난 그 뭐 있어요. 그걸 이제 베고 한 시간 정도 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그걸 베고 잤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래요. 진짜 시계 소리가 진짜 엄청 진짜 크게 들려. 막 그 시계만의 그 빨간 조명 있잖아요. 그게 진짜 내 눈앞에 엄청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뭐지 하고 이제 몸을 딱 돌리려고 하는데 몸이 안 돌아가. 막 아, 막 해. 근데 저는 억지로 돌렸어요. 딱 돌렸는데 누가 제 입을 잡고 있는 느낌? 몸은 돌아가는데 얼굴이 안 돌아가. 그냥 억지로 돌렸어요, 얼굴을. 아, 일어나야지 하고 이렇게 딸기 돌렸는데 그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은 누가 제 입 속에다 입을 넣고 반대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돌렸는데 제 턱은 이쪽 여기 이렇게 안 돌아가고 남아있는 느낌? 이거 뭐야, 되게 기분 나빠 하고 어떻게 딱 깼거든요? 어떻게 깨서 딱 일어났는데 그땐 그게 가위인지 몰랐지. 처음 눌리니까. 근데 그게 가위였던 것 같아요. 그게 가위가 아니면 뭐야. 아, 근데 진짜 뭐 보진 못했는데 기분 나빠요. 뭐냐면 무슨 느낌이냐면은 난 이쪽으로 틀어서 잘 거야 하는데 누가 못 틀게 막아. 막 나 자야 되는데 막 못 막 막아. 그래서 그냥 약간 이런 와. 아, 그리고 나서 찬이 형한테 한번 들었던 게 제가 그때 4층 연습실이었거든요. 정수기랑 화장실이 같이 있는데 거기에 옛날에 썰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찬이 형과 같이 연습하시던 세 분이 계셨다 그랬었나? 정수기가 이렇게 네모나게 있잖아요. 이제 막 연습을 하고 있는데 거울을 보면 정수기가 보이는 그런, 근데 거울을 딱 봤는데 누가 정수기요. 그래서 얼굴이 막 이따만한, 진짜 비현실적으로 크다 그랬어. 이따만한 사람이 이러고 막 봤다고. 맞나? 맞을 거예요. 나중에 찬이 형한테 한번 물어봐봐요. <laughs> 민호야, 원래 귀신이 초침 소리 낸다? 초침 소리 내요? 그래요? 저는 그 막
야, 뭐라 그런 거냐?
이거 아니면 그건 줄 알았지. 사자어, 사자어. 맞아. 무섭지? 180도에 20분 더 무서워. <laughs> 녹음실 관련 에피소드는 없어? 귀신들이 화음 넣는 거 좋아한다던데? 없어요. 왜냐면은 녹음하는 분위기 잘 아시잖아요. 저희 어떻게 하는지. 앞에서 스리라차 하고 있고 저는 음? 잘했지? 이러고 있으니까 그런 건 모르겠어요. 그거 아시죠? 너 안 자는 거 알아. 크크크크. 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이거는 내 썰이 되게 많던데. 어디 놀러 가서 안 자는 거 다 알아 막 이런 썰도 있고, 집에서 그냥 자고 있는데 뭐 그런 썰도 있고. 제 친구가 군대에서 직접 겪은 얘기 있어요. 제가 하도 무서운 얘기 해달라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군대에 딱 갔는데 걔 뭐라 그랬더라? 난 진짜 무서운 얘기하는 소질이 없나 봐. 까먹었어. 딱 그 임팩트 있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 오케이, 기억났어. 동기 한 명이랑 제 친구랑 이렇게 같이 있었는데 잘 시간이라 그랬나? 이제 무서운 얘기 하자 그래가지고 너 해봐 해봐 하는데 갑자기 문이 갑자기 팡 닫히더니 철컥철컥철컥 막 이렇게, 야 갑자기 뭐야? 막 서로 이제 놀란 거지. 우와 저게 뭐야 막 하면서 막 선임이 있는 그쪽으로 가가지고 아니 누가 갑자기 문을 쾅 닫고 막 철컥철컥 거렸다고. 아 뭔 소리냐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시 들어가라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그래 무슨 얘기 하지 말고 자자. 갑자기 진짜 다 누워있잖아요. 그 여러 군인분들께서 다 누워서 이제 자려고 다들 하시는데 갑자기 건물대를 누가 팡 이렇게 치더래요. 그 조용한데 그 소리가 팡 나니까 다 깬 거지. 누구야 누구야 막 하는데 아무도 친 사람이 없어. 다들 무서우니까 그냥 거기서 막 뭐 맛이 갔다 뭐 그런 얘긴데 당신의 입에서 군대 소리 나오는 <laughs> 것이 무섭습니다. 미안해요. 아니 난 친구한테 들은 거 얘기한 건데 왜. 민호야 귀신 얘기하면 귀신 온대. 뭐. 오케이, 그러면은 어깨 이렇게 털고. 자각몽이 진짜 무서운 것 같아. 그치, 자각몽은 근데 그 막 있잖아요. 너만 꿈이잖아 막 하는 막 그런 거 막. 모르겠어. 나 무서운 얘기를 해도 무섭지가 않아. 아니야, 우리가 무서운 척 해줄게. 오케이, 고마워요. 그럼 우리 무서운 얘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각몽이 뭐야? 자각몽은 뭐냐면은 꿈속에서 제가 아 이거 꿈이다 이렇게 하고 자각을 해서 이제 의지가 생기는 거예요. 꿈속에서. 내가 꿈속에서 배달을 시킬 거야. 내가 아 여긴 꿈속이니까 나는 오늘 삼겹살을 먹겠어. <laughs> 제 의지대로 삼겹살을 시키는 그런 거죠 뭐. 리노는 사람이 무서워, 귀신이 무서워? 제가 집에 딱 들어갔어요.
빨래를 딱 하려고 이제 이불을 딱 들고 가서 세탁기를 열었어.
근데 거기에 사람이 있는 게 무서울까, 귀신이 있는 게 무서울까?
저는 사람이 있는 게 무서울 것 같죠? 그죠, 그죠. 사람이 있는 게 무섭죠? <laughs> 그대로 세탁기 돌려버릴 거야. 빙의 같은 게 되면은, 근데 제가 저번에 조사장하고 연락해봤는데 잠깐, 예, 제 몸에 들어왔다 나갔지만 괜찮더라고요. 조사장 정도는. 조사장은 죽어도 싸. <laughs> 인정, 인정. 진짜 조사장이 그때 한 행동들 봐. 진짜 막 용복이 만든 쿠키에다 막 악플 달고 막 그럼 돼, 안 돼? 악플 달고 그러면 안 되지. 좋은 말만 해도 모자랄 판에. 맞아. 시급 5,000원 주고 부려먹고 그럼 안 되지. 자, 그럼 다시 이제 무서운 얘기 Let's go. 나 저번 꿈에서 아파트 단지 걷고 있었는데 꿈인 거 자각해서 이거 꿈이네 했다가 아파트 모든 주민이 나를 창문으로 쳐다봤대. <gasps> 창문으로 쳐다봤다. 아파트 모든 주민들이? 아, 진짜 대박. 이거 뭔지 알아요? <laughs> 박수 가만한도 이민호 무섭게 하지마. 나 진짜 놀랬음. 아, 기절할 뻔. 잠깐 조사장님 들어왔다 갔어. 아, 그 고기에 상추 싸먹는 그거, 고기에 상추 싸먹는 거 생각하면 웃기지 않아요 사실. 근데 나 그거 맛있을 것 같긴 해. 상추에 고기를 올리는 게 아니고 고기에 상추를 올리면 고기 양이 더 많을 거 아니야. 맛있겠지 그럼. 저 갑자기 생각난 거 있어요. 이거 진짜 다 아는 얘기일 거예요. 제 옛날에 태권도 다닐 때 사범님께서 이제 무서운 얘기 해주시는 코너가 있어요. <laughs> 무서운 얘기 해주는 코너. 그러니까 무서운 얘기 해주시는 시간이 있었어요. 이제 다들 동그랗게 모여 앉아가지고 불 다 끄고 이제 사범님이 얘기해 주시는데, 학교 전교 1등과 2등 이야기인데, 전교 1등 하는 이제 애가 맨날 1등하고 2등 하는 애가 이기질 못하고 맨날 2등만 하니까
야! 2등도 잘한 거야! 어?
얘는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해가지고 새벽에 이제 도서관을 따라가서 이제 보고 있었대요. 근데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똑같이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근데 똑같이 공부를 하는데 나도 이렇게 공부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너무 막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야. 막 1등이 잠깐 바람 쐬려고 이제 창문을 열고 보고 있는 사이에 2등이 1등 그냥 이렇게 뭐 밀어버린 거지. 1등은 이제 창문 밖으로 이제 떨어졌죠. 이제 자기가 1등을 할 수 있겠다. 2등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아, 난 이제 1등 할 수 있어. 원래 1등도 없는데 어떡해? 뭐 누가 1등 하겠어? 내가 이제 1등이지 하면서 공부를 뭐 열심히 했겠죠. 어느 날 이제 도서실 이제 저쪽 칸, 저쪽 칸에 막 뭔가 불빛이 있더래요. 분명 지금 시간에는 항상 나밖에 없었는데 뭐지 하고 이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뭐야? 뭐지? 너무 무서우니까 천천히 살금살금 간 거지. 살금살금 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이렇게 턱을 개고 이러고 이러고 책을 보고 있더래요. 막 책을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데 원래 2등이었던 사람이 뭔가 찜찜해요. 그 사람을 보는데 되게 기분이 찜찜해. 아, 자리로 돌아가야지 하고서 이제 갑자기 또 이런 소리가 나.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쳐다보는, 갑자기 뚜두두두 이런 거 따라왔다. 이런 얘기. 아파. 근데 잘못 쳤어. <laughs> 아, 아파. 완전 클래식. 맞아, 이거 다들 한 초등학교 때 들어왔을 거야 아마. 알아도 무섭다고. 아, 깜짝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알고 놀랬어. 아, 그것도 있어. 머리로 걸어오는 거 책상 아래 숨어있다가 교탁인지 책상인지 막 이렇게 그것도 막 지역마다 달라. 막 콩콩콩콩 소리 나가지고 숨 참고, 그럼 막 숨 참으면 된다 그러는데 결국 또 그 숨을 또 못 참지. 그게 그 공포 영화의 또 그런 묘미지. 저는 근데 이것보다 이런 막 이렇게 귀신 얘기보다 사이코패스 테스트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아파트 층수는 진짜 소름. 그지? 이거 막 테스트를 하면 되게 기발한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게 좀 더 어릴 때는 충격적으로 다가왔었죠. 빨간 마스크도 알죠, 알죠. 아, 횡단보도 건너편 사람 보고 아, 귀신이 있으면 저런 모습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건너면서 그 사람이 이랬다는데? 되게 겁이 많다. 귀여워. 왜냐면 나도 무섭거든. 빨간 휴지, 파란 휴지, 이거는 너무 그거지. 자유로 귀신 알죠. 제가 김포 살았기 때문에 그 썰을 들었을 때 바로 강 건너면 자유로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타고 가봤는데 못 봤어요? <laughs> 만화책 그 무서운 게 딱 좋아. <laughs> 리노 아직 화장 안 지운 게 제일 무섭겠네. 인정. 진짜 누가 화장 좀 지워줬으면 좋겠어. 볼코, 뽀뽀, 해야 해. <laughs> 앙큰 포즈와 꽃받침, 리노하트, 손가락 두 개로 고양이 귀, 짠, 윙크, 상반신 탈의. 안 돼 아직. 오늘은 안 돼. 내일도 안 될 거야. 리빗 표정. 걔 이렇게 생겼잖아. 입에 손가락 하나. 뭐야 이게? 아, 이거 이런 거? 넥타이 물기. 앞니 포즈. <laughs> 이게 한 건가? 넥타이 푸는 포즈. 넥타이가 잘 안 보이는걸. 스텝 아웃! 제 얼굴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안녕.